아, 여명 좋네 오늘도. 불타오르네, 불타올라. 이제 위로 다 올라왔다. 아, 끝머리가 영 애들이 희바리가 없어. 중산리 오늘도 잘 올라가 보지. 2시 40분이 조금 넘었네. 천천히 올라가자. 천왕봉이 곰탕인가 보이는가 모르겠네. 올라가 보지. 천천히 가지. 마지막 쉼터. 여명, 오늘도 여명은 괜찮네. 아, 다 보름 좀 지나가지고. 아, 달아오른다, 달아올라. 역시 위에 구름이 좀 있어줘야 여명이 아름답지. 그나저나 오늘 몸이 너무 무거워. 아유, 마지막 올라가 보자. 아, 딱 5시. 와, 오늘 몸이 너무 무거워. 아, 여명 좋다. 올라와서 발 설치하자. 아, 여명 좋네 오늘도. 불타오르네, 불타올라.
벌써 나오겠노?
장대목에서 숙박하셨어요.
네. 뭐 거기 더 다녀 매주 오시지.
아니 나는 뭐 어쩌다 매일은 모르고 어쩌다 한 번씩 옵니다.
매일 오시는 거 아니에요? 미친 다 매일 오시는 아, 저희 올 때마다 뵀어요.
일주일에 일주일에 두세 번 오는 사람이라 매일 오는 사람은 아니라.
이분도 뵙고. 또 젊은 사람 매일 막 오는 사람 있던데. 누가? 저번에 그 덜덜덜 떠신 분. 매일 알지. 매일 하겠다. 에헤이 에헤이.
올 때마다 힘이 들어서 아유, 뭐 심이가 보다.
어제부터 비 예보 있었다.
와, 오늘 잘했다.
11시부터가.
네.
이불로 이야기 안 해주고 있었는데 어제부터 바뀌었어. 밑에서 올라오네. 야, 저 실이 하나 올라오는 건데 빨간 실이.
뭐야 이거?
어이, 동영상이야.
분명히 날라가 삐어.
위에 하고 지금 가운데가 보이는 것 같다.
날라갔다 지금 동그랗게.
아래 위로 날라갔다 지금.
아, 중간에
아, 그러네. 이거 일출 지금 보여. 아, 이게 일출이야. 저 위에 살짝 보이지 않아? 뭐 더 있으려고? 더 있어. 잠깐 뜨면. 잠깐 있으면. 다 봤지 뭐 이 정도면. 빠르게 보이네. 예.
다 올라오고.
그래. 이제 보이네. 그래, 다 보이는 거예요 지금. 다 봤지 뭐.
우와.
이리로 내려가서 돌아갈 수 있나? 돌아갈 수 있나? 아무튼 이리 와. 와, 와, 이쪽도 멋있다, 야.
동그랗네.
이제 위로 다 올라왔다.
가방이랑 줘. 카메라 줘. 거기도 지금 여기까지 다 올라왔어.
러브님 거 맞지?
생각대가 맞는데.
상태가 딱 러브님 건데 그래. 저도 철수해야겠다.
그니까 얼마나 되는가 볼까?
끝머리가 영 애들이 희바리가 없어.
아, 배트맨에서 발목 하나 날렸네 오늘 또.
안 되는데 지금은 블루링크로 시동까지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시동은 걸리는데.
시동 걸리는데 이제 운전을 못 해요. 차키가 없으면 운전을 못 해요. 차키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그거는 맞는데.
근데 이제 그냥 요새는 그냥
일출봉 view, 제석 중봉 천왕 일출. 와, 너무 덥네. 연화봉 가는 길 벙꼬리. 아, 영 작년만 못하네. 비가 안 와서 그럴라. 와, 작년만 못해 마이. 하헤. 아, 연하선경. 어우, 연하선경 바람 시원하다. 아. 오, 역시 눈으로 보는 색감하고 폰으로 보는 색감이 영. 뭐야, 이거는 꽃들이 없어.
없어, 아니.
뭐야 이거. 야, 하늘이 죽이네. 야, 멋있네. 좀 뿌연감이 있네. 아따. 아, 가뭄은 가뭄인갑다. 비가 너무 안 오네. 아, 유암폭포 가서 발목 날린 거 아이싱 좀 하고 가야겠다. 발이 시큰시큰 아프네.
물은 결국 좀 있다.
어우, 내려와서 발목 아이싱 좀 하고 가지.
물이 없는 건 아니다.
어?
물이 없는 건 아니다.
아, 밑에는 항상 고여 있으니까. 어, 이거 물이 시원하긴데. 와우, 하늘 좋다. 어이, 조금 붓긴 부었네, 밑에가. 복숭아뼈 밑에가 좀 붓긴 부었네. 아, 아이싱 좀 하고. 야, 발목이 멍 들고 부어오르는 거야. 에이구, 씨. 한동안 좀 더 기어 다녀야겠구만 또. 오늘도 안전하지 않게 오늘은 하산 완료네. 발목 하나 날렸으니까. 아, 안산이 최고인데 발목을 날리다니 이런. 아.